네, 아르키메데스의 이제 부피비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 부분 좀 증명하는 과정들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어요. 자, 중심되는 이제 도형은 원기둥이에요, 원기둥. 생각하실 때는 이제 원기둥을 생각하신 건데 세팅할 때는 이제 구로 세팅하신 거죠. 자, 구를 하나 이렇게 그려놔. 자, 그 다음에 구가 내접하도록 원기둥을 세팅하신 거야. 구가 내접하도록. 그럼 구가 내접하기 때문에 일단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어, 이 구의 반지름 자체가 이 구의 반지름 자체가 이 원기둥의 밑넓이의 반지름이 되도록 딱 일치하도록 세팅하는 거야. 그럼 높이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 구가 중심이 이렇게 있으면 구 입장에서 딱 보면은 지름이 되도록 되는 거야. 지름. 그러면 구의 지름은 이제 이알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원기둥의 높이는 이제 이알이 되도록 세팅을 하시는 거야. 자, 요렇게 됐을 때 부피비가 일 대 이 대 삼이 돼요. 일 대 이 대 삼. 그럼 어떻게 이렇게 되냐 그러면은, 자, 일단은 중심되는 도형을 원기둥이라고 보기로 했잖아. 원기둥이 요거 일로 보는 거야. 전체를 백 퍼센트 일로 보는 거야. 그럼 원기둥의 이제 부피가 이제 일이라고 보면 원기둥을 구했다고 치고 구를 갖다 한번 담가 보세요. 여기다가 구를 구를 갖다 집어넣어 놓고 물을 꽉 채워. 그러고 나서 구를 갖다 빼는 거야. 그러면 남아있는 물의 양을 측정해 보니까 삼분의 일이었다는 거야. 삼분의 일. 그럼 남아있는 물의 양이 삼분의 일이었다는 건 구가 차지하고 있었다는 거는 삼분의 이가 되는 거잖아. 남아있는 게 삼분의 일이었다면 구가 차지하고 있었던 거는 삼분의 이가 되겠죠. 삼분의 이. 그럼 구는 어떻게 보면 원기둥에 빗대서 설명하게 되면 원기둥의 부피의 어떻게 삼분의 이였다는 거지. 삼분의 이. 계산은 나중에 하고. 자, 그리고 원뿔도 한번 여기 넣, 넣어보는 거야. 여기다. 원기둥에다가. 자, 그래놓고 물을 갖다 가득 채워서 부어요. 그리고 원뿔을 제거해 보시고 남아있는 물의 양을 보게 되면 원기둥 전체 높이의 몇 분의 몇이었냐면 삼분의 이만큼 남아있었다는 거야. 삼분의 이만큼 남아있었으니까 원뿔이 차지하고 있었던 건 원기둥의 삼분의 일만큼이 되겠죠. 삼분의 일만큼. 그럼 원기둥에 빗대어서 이 원뿔의 부피를 측정하게 되면은 아, 원기둥의 삼분의 일만큼이었다는 거야. 그럼 이 원기둥, 원기둥, 원기둥이 같잖아. 원기둥, 원기둥, 원기둥을 요거를 마치 비례상수처럼 생각을 하고 지우세요. 여기를. 어차피 비니까 똑같이. 자, 그럼 숫자만 계산하게 되면 삼분의 일 대 삼분의 이 대 일이 될 텐데 가장 작은 자연수 비로 나타나게 되면 아, 일 대 이 대 삼이라는 걸 뭐 충분히 여러분 이제 아실 수 있을 거고. 그럼 직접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 직접 계산하면 요즘 부피라는 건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되겠지, 그지? 그러다 보니까 밑넓이는 얼마가 되냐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 파이, 원주율 파이를 곱하시는 거죠. 그러면 이 알제곱 파이 이렇게 된 거야. 밑넓이야, 요게. 요게 지금 현재 밑넓이가 되겠어요. 자, 밑넓이에다 높이는 구가 딱 내접하도록 세팅하는 바람에 구의 지름이 높이가 될 테니까 이 알을 곱한다는 거지. 그럼 계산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이 알 세제곱 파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구라고 하는 거는 삼분의 사에다가 알 세제곱 파이를 곱해서 처리하는 걸로, 요것도 많이 유명한 공식인데 요것도 여러분이 이제 공부하다 보면 이거 충분히 이제 아실 수 있는 내용이 되겠고, 그 다음에 원뿔은 어떻게 되죠? 원기둥처럼 먼저 구한 다음에 원기둥, 원기둥 구한 다음에 원기둥에다가 삼분의 일을 곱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죠?
그럼 요거를 내가 이제 옮겨본 거야, 이렇게. 쭉 옮겨보시면 돼요. 여기가 지금 뭐가 되냐면 이제 원뿔이죠, 원뿔. 여기가 원뿔. 자, 원기둥 구한 다음에 삼분의 일 곱한 모습이 되는 거고, 요거는 이제 구의 공식, 부피 공식을 이용해서 계산한 모습이 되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원기둥. 네, 원기둥 밑넓이 곱하기 높이 계산해서 그냥 여기다 얹으신 거야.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알 세제곱 파이를 다 없애신다. 알 세제곱 파이를 다 없애신다. 그럼 숫자만 보게 되면 삼분의 이 대 삼분의 사 대 이가 될 텐데, 일단 한번 이로 나눠봤어요, 전체를. 그 다음에 삼을 다 곱해서 처리하게 되면 여전히 계산에 의해서 일 대 이 대 삼이 된다는 걸 충분히 여러분이 계산해 주실 수가 있겠죠.